스타의 숨은 매력, 스타의 숨은 재능, 여기서 발견하라. 히든스타. 오늘의 히든스타는 교복 전문 배우, 미필 중 병장 역을 가장 잘 소화하는 배우 신승호. 이름 신승호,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일일생, 키 백팔십칠 센티미터, 우월한 피지컬, 혈액형 A형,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 어린 시절부터 축구선수로 활동하다 이천십육 년 축구를 그만두고 워킹을 배운 신승호. 모델을 꿈꾸며 워킹을 배운 지 약 두세 달 만에 이천십칠 스프링 서머 서울 패션 위크에 서면서 속전속결 데뷔. 같은 해 연말 에스비에스 슈퍼모델 선발대회 본선 진출. 이후 이천십팔 년 웹드라마 에이틴을 통해 배우 활동 시작. 에이틴에 이어 열여덟의 순간, 좋아하면 울리는 계약 우정까지 연달아 학생 역할을 맡으며 교복 전문 배우란 타이틀 획득. 이천이십일 년 넷플릭스 오리지널 디피에서는 미필임에도 불구하고 현실 고증 제대로 된 말년병장 황장수 역을 연기하면서 시청자들의 극찬을 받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환혼에서는 정반대의 이미지인 정의로운 왕세자 고원 역을 맡아 이름을 알린다. 신승호는 남자답고 무뚝뚝해 보이는 겉모습과는 달리 여러 사람들과 두루두루 잘 지내며 장난도 잘 치는 성격이라는데, 최근 공개된 출장 십오야 투 스타쉽 편에서 음악 퀴즈를 마치지 못해 항상 마지막까지 남겨지자 어차피 남아있는 신승호라는 의미로 어남신이란 별명까지 생겼다. 십오야 속 신승호의 모습을 본 이들은 의외로 웃기다, 알고 보니 웃수저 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에 대한 호감도 급상승. 또한 신승호는 술을 짝으로 마실 것 같지만 사실은 술을 아예 못한다고 한다. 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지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수준의 알쓰라. 애초에 마시려고 하지도 않는다고. 선배 배우 이병헌을 롤모델로 삼으며 이름보단 작품의 캐릭터로 기억되는 배우가 되고 싶다는 신승호. 앞으로도 작품에서든 예능에서든 다양한 모습과 매력 많이 보여주길 응원한다. 다음 히든스타는 누구인가? 스타를 발견하다. 히든스타.